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친구인 현지와 같이 왔는데요. 지금 이 친구가 화장을 하고 싶대서 네, 오렌지에서 렌즈를 갖고 왔고 렌즈를 낀 다음에 제가 화장을 시켜줄 거예요. 네, 오늘의 컨텐츠는 <laughs>
웃어도 안 돼?
가만히 있어!
<laughs> 알았어, 화내지 마.
이거 진짜. 아니 진짜! 네, 오늘의 컨텐츠는 화알못이 화알못에게 해주는 메이크업입니다.
예.
일단 얘 렌즈를 끼우고 올게요. 한 번도 낀 적이 없죠?
알은 없는데? 예.
네, 한 번도 낀 적이 없을까? 먼저 렌즈를 끼고, 네, 드림 렌즈조차, 네, 아무튼 그거 생각하고 먼저 뭐 하는 거야!
드림 렌즈조차 안 껴봤지? 응.
일단 before부터 찍을게요. 가운데 와.
야, 너무 얼굴 팔린다. 아, 괜히.
똑같아! 팔리나 안 팔리나. 가운데 됐어?
아.
그리고 웃어. V. 렌즈를 껴볼게요. 이렇게 하고 잡아. 그래, 너. 근데 나 넣으라고!
와, 이거 무섭다. <laughs>
<laughs> 아, 너 빨리 대학생 되면 껴야 될 거 아니야.
아, 맞다.
너, 아니, 눈 알로 들라고. 동자에 집어넣는다고 하고 해, 너. 그냥 너. 아, 왜 너냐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냥 너. 아니, 깜지 마! 깜빡이지 마.
아.
아, 내가 넣어줄게. 아. 또, 아니야, 뜨라고. 그냥 가만히 있어.
와, 나 너무 무섭다.
아까.
니 누가 제일 무서워.
아니, 안 한다고. 아니, 한다며! <laughs> 깜빡이지 않아! 웃지 말라고, 웃지 말라고. 왜 우냐고! 아니, 아, 씨, 왜 뱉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웃지 말라고, 웃지 말라고! 그냥 너. 너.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이 모습을 좋아하는 사람도 만날.
아니, 옷 써, 빨리.
와!
맞아. 껴. 넣어줄까, 이거?
싫어.
고집 더럽게 세네.
피 나는 거 아니야, 눈에?
You are going to freshman.
What?
Freshman of university.
아, 와!
<laughs>
You're good at English. 진짜 영어? 영어 많이 늘었어, 유리야.
미국 파리의 새끼.
Sophomore, sophomore. 모르지? 아니? 2학년.
때릴까? 꼈어? 열심히 했다. 고생했다.
아, 눈에 물이 없어. 인공 눈물.
자, 이제 드디어 시작하게 되는데 지금부터 예!
시작합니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먼저 선크림부터 발라줘. <laughs> 헤라 선 메이트 프로텍터라고.
야. 아, 여기 다 써있네, 한글로.
<laughs> 맞아. 네, 이거 선크림 먼저 바를게요. <laughs>
지금.
어? <laughs> 콧물 아니야 이거? 아 어렵다. 역시 사람이 이뻐지기 어렵다니까? 야, 꾸준히 사람 인식은 되네?
일단
사람 같긴 한가 보다. 야 너무 많이 바른다.
아니 이렇게 해야 자외선 차단 되는 거야. 너 화장 전에 자외선 차단 해야지. 화장만 하면 얼굴 탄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된 거야?
어. 선크림 발랐고 헤라 매직 스타터를 발라볼게요. 이게 붉은기를 살짝 없애준다 해야 되나? 가려주는? 모르겠다. 이제 발라주었고요.
바른 거야?
본격적으로 파운데이션이랑 쿠션 둘 중에 뭐로 해줄까? 쿠션이랑 파운데이션.
더 간편하고 쉬운 것.
헤라 블랙 쿠션 21호입니다.
다 헤라야.
어제 얘를 위해서 쿠션을 빨았어요.
유리집이니까. 솔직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
네.
<laughs>
안 빨아서 해주는 애들도 많거든?
양아치다.
네, 이렇게 얼굴에 펴 발라줄게요. 바깥쪽부터 이렇게 찍어 한 뒤
아, 좀 살살 덜어, 좀.
코도 이마가 살짝 노라면서 어두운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를 쿠션으로 잡아줄게요. 원래 눈썹 정리해야 되는데 제가 눈썹 정리를 잘 못해서 패스합니다.
다행이다.
베이스를 했고 컨실러로 잡티를 한번 가려볼게요.
너무
클리오의 킬커버 거 좀 적당량을 덜어준 뒤에 그냥 얼굴에 잡티가 조금 있거든요, 많이. 그러니까 <laughs> 그 부분을 가려주도록 해볼게요. 원래 다 있어. 할게. 아까 좀 어두웠던 부분도 하자. 다크서클도 가려줄게요. 눈 아래 말고 살짝 뭔가 요 정도? 봐.
그거 같다. 부족장. 어제 겨울왕국을 봤.
아니, 봐. 말해, 말해. 하면서 말해.
겨울왕국을 봤어요.
이게 현지 피부보다 밝은 톤이에요.
엄청 밝은 거야.
밝아졌지?
너무
아니, 비비지 마. 왜 나 또 나한테 닦아?
깨 잡았고.
컨실러까지 끝났고 이 섀도우를 해줄 건데 섀도우 하기 전에 눈두덩이에 이니스프리의 노세범 파우더로 조금 발라줘갖고 섀도우 색깔을 발색이 더 잘 되게 할 거예요. 눈 감아봐. 살짝 이렇게 터치하듯이 노세범 파우더를 발라놓은 다음에 섀도우를 먼저 하면 그 섀도우 발색이 더 잘 나와.
왜?
그냥 그래. 그리고 노세범 파우더가 기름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하면 좀 건조하니까 이렇게 머리카락 붙는 쪽에다가 파우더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에도 하면 안 되냐?
머리카락 붙는 쪽에다 먼저 하고 코에도 해줘?
너무 기름지야. 응. 나 지성이야.
이렇게 만져보면 매끈매끈해. 아, 만지지 마. 알았어, 만져. 만져 하고 만져요. 뭔지 알지? 아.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섀도우를 이제 할 건데 어반디케이의 네이키드의 체리 버전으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색깔이 있답니다. 이 색깔 중에 지금은 살짝 초겨울이지만 봄 느낌으로 한번 가보자. 제 눈 화장했던 것처럼 해볼게요.
이름이 뭐야?
섀도우를 사용해볼게요. 한번 털어주고 가운데부터 펴줄게요. 여기 아래 떠! 뜬 거야? 감으라고! 눈을 감으라! 아우 씨! 가운데부터 색칠하면서 아니 발라주면서 연한 색깔을 바른 다음에 쌍꺼풀 있는 라인에 진한 색 발라주거든요. 무쌍은 처음이지만 내 눈 부었을 때 무쌍이었거든. 데블리신가? 이 색깔을?
어, 그거.
이 색깔을 한번 사용해볼게요. 감고 있어.
눈 떠봐. 무쌍이니까 살짝 눈꼬리 쪽에 좀 더 진하게 한번.
보도 탈래 이따가?
뭐 하고 싶은 게 이렇게 많아? 괜찮아. 에뛰드 Look at My Eyes 솔솔 말린 솔방울을 애교살 선을 그려볼게요.
어?
조금 털어서.
그거 알아? 노래? 질투의 화신에 나왔는데?
몰라. 웃어. 최대한 눈꼬리가 올라가시죠. 그렇게 웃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웃어. 최대한 웃어. 계속 웃어. 아, 인상 피지 말고. 웃어. 눈꼬리 올라가지 웃어. 이거 올리지 말고.
눈꼬리가 어떻게 올라가게 웃어?
됐어. 그거.
이게?
가만히 있어. 웃어, 웃어.
짜요.
너무 이거 선만 그으면 이상하니까 조금 이렇게 해. 알죠? 에뛰드하우스 Bling Bling Eye Stick이라고 이거를 애교살로 그 안을 채워보겠습니다.
이름.
자, 나와. 웃어. 똑같이 웃고 거기 안을 색칠해볼게요.
아!
너무 많이 하면 눈에 은갈치가 있는 것처럼 될 수도 있어요. 뭔지 알지?
은갈치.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근데 이 컨텐츠는 화알못이 화알못에게 하는 거라는 걸 명심하세요.
아, 두렵다, 두려워.
알겠죠? 네, 해보겠습니다. 아이라인. 봐봐, 나 또 봐. 오, 봐봐. 근데 짝짝이일 수도 있어. 봐봐. 망했다.
아, 이 새끼. 뭐야?
침해. 침을 해.
에?
아, 눈 작게.
아, 침 싫어.
아, 내 침할 수 없잖아.
아, 침 싫어.
<laughs> 빨리 빨리.
존나 위생적이네.
아니, 빨리, 아니.
이게 그런 거야?
살짝 근데 아니, 그러니까 짝짝이긴 한데 자기를 나는 만족해.
아, 네가 만족하면 어떡해, 이 새끼야.
아, 아니 하지 마. 깜빡이지 말라고. 번진다고 아래까지.
아, 사람이 눈을 뜰 때 깜빡이는데.
아니, 그러니까 가만히 좀 이제 했으니까 좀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뭐야?
이 친구가 <laughs> 눈이 속눈썹이 펌한 것처럼 맨날 올라가 있어서 뷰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네, 뷰러는 생략하고 마스카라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숨 쉬어. 마스카라 해볼게요.
마스카라도 한다고? 니 안 했잖아.
아니, 난 안 했지만 넌 하고 싶어. 빨리.
내 인형이야, 니 무슨?
아니야. <laughs> 자, 해볼게요.
이 새끼야.
자, 살짝 중간 점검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아치야, 니는 왜 안 보여줘?
아니, 내 얼굴 계속 인식하니까. 아, 앞으로 와.
아, 멱살 잡지 말라고!
아니, 멱살이 아니야. 옷 잡은 거잖아.
아, 이게 뭔데? 아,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니, 알겠다고. <laughs> 이렇게 잤지. 아니, 턱살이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정말 때 이거 얼굴 대밀이라고.
내 이 새끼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응?
자, 저, 그대로 있어. 반대쪽을 해볼게요.
아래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속눈썹이 아래 별로 없어서 안 하거든요. 근데 얘는 좀 많아갖고 해볼게요.
슬프다. 저는 원래 털도 많아요.
아, 뭐 갑자기 뭔 자랑이야.
뭐야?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화장 너무 힘들다. 이거 어떻게 맨날 하고 다니냐. 학교 못 다니겠다.
봐봐. 그래? 가지마.
이 새끼야.
대충 된 것 같다고 생각했지만 아직 하이라이트가 남았답니다. 목에 맞춰봐.
립.
No. 립도 물론 중요하지만 또 하나 남았어.
뭔데? 아, 치크.
오!
뭐야?
크리니크의 멜론팝을 할 겁니다.
뭐요?
Wobble wobble pop pop 멜론팝. <laughs> 크리니크는 붓으로 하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스펀지로 이렇게 해갖고 끄트머리 이렇게 해갖고 볼에다가 톡톡톡 두드려주면서 각선?
껴있는데?
응, 맞아.
광대뼈?
광대뼈 있는 쪽으로. 너무 습관이네. 네, 나와. 살짝 축축하지? 이거 아까 물 적셔서 좀 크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면 좀 뭔가 수분감 있게 발린달까?
누가 그래?
내가. 이거 제가 원래 피부가 안 좋아서 블러셔를 못 발랐었는데 피부가 좀 좋아져서 이제 블러셔를 한번 장만하고 한번 발라봤더니 이게 틀리더라고요.
뭐가요?
생기가 있어 보여, 사람이. 블러셔를 바르면.
뭐야?
이게
이태리 거니, 이태리.
레드락.
칙팍.
이렇게 해봐. 그냥 입술 펴.
어떻게 펴?
이렇게 봐.
뭐?
응. 이렇게 봐. 아니! 아니!
한숨 쉬지 마!
아, 한숨 안 했어. 그냥 숨 쉬는 거야. 아, 별로 안 해.
어?
응. 엄마. 됐어.
아야. 머리 안 빗었어.
그런 것 같아. 개털인데? 드디어?
끝났습니다.
와! 렌즈를 이제 끼는데 거의 30분? 화장하는데 한 40분 걸린 것 같아요. 총 이제 거의 1시간, 약 1시간이 걸렸는데 가까이서 눈 감아봐.
와, 지금 7분 나온 거지? 아.
눈 감아봐, 눈 감아.
<laughs> 감으라고?
감아. 여기 보면서 감아. 여기 보면서 여기.
아야, 눈을 감는데 여기 보는 거 어떻게 알아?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내년쯤에 볼 수 있겠다.
앞으로
2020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을 앞으로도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필수이신 거 아시죠?
좋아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아무튼 이거 렌즈를 낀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 나도 할래.
같이 아니 여기 가좀 눌러 옆에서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